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사일 토요일 저녁 다섯 시쯤 되었습니다. 아직 해가 지진 않았고요. 중천에 떠 있네요. 한국은 지금 어, 폭설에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폭설에 영하의 기온에 아주 춥다 그러는데 여기는 여전히 덥습니다. 어, 낮 기온 삼십삼 도에서 삼십오 도, 저녁에 조금 시원해지긴 했습니다. 여기는 사이공 센터 건물 육 층에 있는, 어, 가든입니다. 분위기 정말 좋아요. <laughs> 너무 잘, 아, 그런데, 어, 저기 그네 하나 찜했는데 조자리 찜하고 있었는데 아가씨들이 먼저 자리 잡아버렸네. 조자리 그늘도 있고 좋아서 <laughs> 좀 앉아서 쉬려고 했는데 놓쳤습니다. 좀 한 바퀴 돌아다녀 보죠. 덕분에 플라멩고 실루엣으로 해놓은, 어, 구조물, 크리스마스죠? 네, 내일이 크리스마스입니다. 사이공 센터 크리스 메리 크리스마스 사진 찍는 곳들도 있고요. 정말 잘 해놓았어요. 옆에는 옆 건물 빌딩입니다. 아, 아, 캐펠인가요? 그렇게 적혀 있고, 건너편에는 센트럴, 아, 리버티 센트럴 시티 짐, 뭐, 그리고 이 건물도 육 층이 끝이 아니죠? 이렇게 올라갑니다. 위쪽에는 레지던스, 레지던스 내지는, 레지던스 내지는 저기 호텔 건물들이고요. 유니콘. 아, 저녁이 되고 여기 조금 고도가 높, 고도? <laughs> 층수가 높아서 시원합니다. 그래도 좋아요. 어, 정원을, 음, 제법 다채롭게 예쁘게 갖고 놓았습니다. 이쁘네요. 꽃들이. 무슨 꽃이지? 작다. 요거 아주 작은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예뻐요. 들꽃이죠? <laughs> 음, 이쪽에도 플라멩고 하며 예쁜 화, 화분, 아, 저기 분수? 네, 사진 찍으러 마, 많이 들어옵니다. 이렇게 저렇게 많이 들어오시죠?
아, 여기저기 공사하는 곳들 많이 있고요. <laughs> 어, 이런 풍경, 어, 이런 것도 참 신기하다. 꽃이 눈꽃인가요? 독특해요. 음. 네. 뭐 섹터마다 다른 종류의 꽃들로 다른 나라, 또 다른 대륙, 다른, 그 정도면 다른 대륙이죠. 인도차이나 반도면은 그 지역의 특색 있는, 그 지역에서만 살고 있는 식생들, 이런 것들이 참, 네, 흥미롭고 관심을 끕니다. 식물학자 할까 했, 할 뻔했네. <laughs> 식물학자 이런 거 했으면은 잘했을 것 같아. 네, 학위를 식물학 이런 거 했으면 되게 잘했지 싶다 나. 의외로 식물을 좋아하네. 히히. 음, 음, excuse me. 음, 여기도 색깔이 변색, 탈색된 건가? 음, 뭐지? 이렇게? 끝 다 잘랐는데 자른, 자른 데서 뭐가 나오려고 하나? 그런 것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. 음, 자리 잡고 앉아서 쉬시는 분들 많습니다. 어, 여기는 길이 없군요. 돌아서 아, 저쪽으로, 저쪽으로 해서 가야겠네. <laughs> 딸랑이들 사진 찍어주는 아빠 좋아요. 어, 여기도 작은 분수, 뭐 올라가지 마시오 이런 거죠. 그림으로. 아, no stepping on, 위에 올라가지 마시오. 영어로도 적혀 있군요. 좋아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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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이쁘다.
음, 잔잔하니 이게 잘 해놨네. 음, 앉기도 좋아요. 조금 앉아서 쉬었다 갈까요? <laughs> 어, 의자가 얘는 너무 크, 크다. 너무 크다. 부담스럽다. 얘가 좋을 것 같아. 또 이렇게 가방, 가방 넣는 용도? <laughs> 음, 음. 바로 옆에는 그네 스윙스. 가방이 제일 중요해. 가방이 제일 중요해. 아, 해가 떨어져서 깊숙이 해는 더 들어올 것 같아요. 여기 안 그늘이라고 뒤로 피해봐야 별로 소용없는 상황. 어. 조금 있다가 근, 그네 비면은 그네 좀 앉아서 스윙 스윙 좀 하다가 갈까 하긴 합니다. 아, 여기 좋은데요. 사이공센터 육 층이었습니다. 육 층. 어, 물론 저기 육 층 건물 내부는 오 층과 마찬가지로 식당하고 바, 어, 아주 대형 식당들도 있고요. 아, 여기는 보니까 홍콩 음식들, 네, 홍콩 많더라고요. 또 타, 타, 태국 음식이야, 타이 음식이야, 뭐 인기 있는 거야. 말, 두말하면 잔소리고, 타이 음식은 많은데 의외로 또 홍콩 음식들이 이렇게 많더라고요. 신기. 음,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일곱, 일곱째 날이더라. <laughs> 네, 음, 여섯째 날이죠? 아, 일곱째 날이네. 아, 아, 오늘이 그렇군요. 분위기 좋습니다. 시원합니다. 어, 낮에는 참 더웠거든요. 더웠어요. 삼십육 도 막 이렇게 올라, 땡볕에 얼마나 따갑게 햇살이 내리쬐는지. 처음에는 겨울이라서 여기도 조금 영향을 받지 않나 했는데 그거는 저녁에만 좀 그런, 저녁 밤에만 그런 것 같아요. 밤에는 조금 그래도 시원해요. 그런데 그러니까 여름만큼 덥진 않다는 얘기죠. 습하고 더운, 어, 여름밤은 아니고요. 어, 그런데 어, 여전히 습하죠. 그래서 요즘 대만 사람들 영상 사 도, 오 도인데도 그 습한 기온 때문에 지금 사망사고 나고 구십구 명이, 아흔아홉 명이 사망했다고 뉴스 들리더라고요. 이제 습한데 기온이 내려가니까 그게 치명적으로 신체에 영향을 주는 거죠. 습해요, 여전히. 하지만은 여름만큼은 아니고요. <clears throat> 시원해요. 그런데 <laughs> 또 여름이에요. 여전히 여름이에요. 낮 온도는 삼십오 도, 삼십육 도, 체감 온도는 삼십칠, 팔 도에 육박합니다. 그래서 더워요. 여름나라입니다. 한국에서, 어, 더위를 피해서 <clears throat> 음, 저렴하게 놀러 오기에는 여기만한 곳도 없다 싶긴 합니다. 게다가 안전하기까지 해요. 이 정도면은 정말 안전해요. 너무 안전합니다. 진짜 안전합니다. 정말 안전합니다. 음, 인도차이나 반도 중에서는 거의 뭐 태국이나 여기가 시큐리티 측면에서는 막상막하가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네. 어, 간혹 들리는 소문으로 좀도둑 얘기가 하노이 쪽이나 이런 데서 몇 번 들어봤는데 글쎄 거의, 어, 이렇게 경험하기가 힘듭니다. 직간접적으로도요. 그리고 공항 쪽에서 바가지 택시 기사 이야기들 간혹 들리긴 한데 워낙 여기 그랩이 잘 돼 있어서 그랩, 고잭 뭐 등등 잘 돼 있어 가지고 그거 당하는 것도 사실 웬만큼 준비 안 하고 오지 않으면 당하기 힘들어요. <laughs> 그리고 또 검증된 비나선이나 마일린이나 이런 택시들 이용하면은 또 거의 뭐 그런 거 당할 일, 이, 이, 이유가 없고요. 그래서 참 괜찮은, 어, 놀이동산입니다. 겨울에 이렇게 놀러 오기에는요. 아, 포근한 저녁. 아, 여기 너무 좋다. 이래 하나 새롭게 발견하면은 기분이 참 좋아요. 이런 곳도 있었구나 하면서요. 또 이렇게 한두 시간 때우고 가면은 그것도 나름 즐겁죠? 음, 저기 그네 비면은 그네 조금 타고 가야지. 그거는. 어, 분위기 참 좋습니다. 지금 아가씨 세 명 앉아 있는데 덩굴이, 덩굴이 예쁘게 예쁘게, 어, 가라앉아 있어서 음. 자, 뭐 오늘 하루도 똑같았어요. 음, 늘 하고 싶었던 그 마사지 원하는 아가씨한테서 받고, 예, 또 맛있는 거 먹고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지나갑니다. 이 다음 주에 떠나야 해요. 이만.